자, 우리 편 투토스네요. 조합 좋구요. 자리도 나쁘지 않아서 입구 막고 투탱 드랍 해도 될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느낌 자체가. 아니면 그냥 mechanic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온리벌처 한번 해볼까? 온리벌처? Vulture만 주구장창 뽑는 거죠. 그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온리벌처 한번 해볼게요. 네. Mine 잔뜩 깔면서, 네. 올벌처. 상대 정찰 빠르네. 토스.
Not enough minerals.
일단 barrack 여기다 지을게요. 상대가 그냥 barrack만 보고 빠질 수 있도록. 포지 빠르다 저기. 빨리 막겠다는 마인드일 수도 있겠는데. 일단 요거 가려놓고 툭툭 건드려 줍니다. 싸워, 그냥 싸워. 일로와, 덤벼. 막을 것 같은데 저기? 느낌이 왠지 막을 것 같은 느낌. 상대 투토스네. 토스 왜 이렇게 많아? 일단 한번 정찰 보내볼게요. 막는지 안 막는지. 근데 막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선포지를 올렸다는 것 자체가. 그리고 게이트까지 올렸잖아요. 게이트를 안 올렸으면은 저게 포지가 만약에 더블 갈 확률이 높은데 삼토스야? 이런. 올벌처 하기 좀 애매한데? 아니 종족조합이 좋다고 생각했는데 상대가 더 좋네. 물론 초중반 잘 넘어가면은 우리 편이 더 좋을 순 있긴 한데.
Not enough minerals.
더블인가? 그럼 열한 시? 아, marine을 찍긴 찍어야 할까요? 일단 한번 아래쪽에 한번 확인해 볼게요. 체크. 체크해봐야 돼. 그래서 포토 지우고 있을 수도 있어. 주변 한번 살펴보고. 그나마 열한 시가 zealot을 안 해서 다행이네. 그러면 내가 벙커를 굳이 지을 필요는 없어. 이러면 barrack 띄워가지고 시야 확보용 해놓고 factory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달어. 네. 원벌처만 찍고 하나는 machine shop 달고 서플은 두 개씩 지어주고요. 탱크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올벌처 하고 싶었는데 그냥 올벌처 할까? 진짜?
Add-on complete.
mine up 일단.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vulture가 다 와야 돼 일단.
Research complete.
두 분이서 싸우시면 될 것 같은데. 나 mine 깔아야 되겠다 그냥. 어차피 여기로 help 오겠지 병력들?
Additional supply depots forces are under attack.
아, 탱크 안 찍어. 진짜 올벌처 간다. 상대 공중유닛 나오든 말, 말든 그냥 올벌처 갈게요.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Command 두 개 올리고 서플 더 올리고 factory 하나, 육 factory까지.
Upgrade complete.
속업도 됐어요. 이제 vulture만 찍자. vulture만 찍고 그리고 이제 에스씨비 두 마리씩 우리 편님한테 보내드리고 turret 지어드릴게요. 사이드 쪽에. 노탱크 업그레이드 준비하고요. 이번엔 내 vulture도 같이 가죠. vulture도 갈게요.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다시 고고. 다크 나왔네. 무시하고 그냥 공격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내 본진도 막아야 돼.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업 해야 되니까 일단은 starport랑 science facility는 지을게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ice shot. 오케이, 끝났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뭐야 이거? 빈집 언제 왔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Mine 엄청 많아. All kill 했다는 소리죠. 아, 육 factory에서 그냥 vulture만 찍어도 진짜 많다. Vultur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dd-on complete.
여기 시야 확보 이걸로 해도 되-, 괜찮겠는데 vulture로? 이거 옵저버죠? 네.
Add-on complete. Add-on complete.
탱크 안 뽑아. <laughs> 올 vulture. 탱크 뽑을 줄 몰라. 키보드에 T키 없어졌다고 해야 되겠다. 탱크가 T잖아요. 아, 그럼 마우스로 하면 되잖아요. 이러면은 할 말이 없네. vessel도 안 찍어야 되겠다. Nice. 열한 시님이 나가셨구나. 일곱 시님이 나오셨네. 어택해 어택. 여기서 그냥 factory 잔뜩 올려도 돼요. 여기서 한 삼십 factory 올려도 되는데
Upgrade complete.
방금 일, 이업 됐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 zealot 뭐지? 배신하는 건 아니지? 수고하셨습니다.